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19일 오전 12시가 조금 안 된 시간에 오늘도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공단세차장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 어제 그제 저녁 때 들어와서 어제 오후에 찍었습니다. 그런데 영상이 날라갔습니다. 용량이 딸려갖고. 그래도 아쉽게도 아침 일찍 삼성전자 가서 용량을 확인했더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어제 진짜 예쁘게 찍었는데 이 노을 지는 가운데 찍으니까 아주 더 멋있게 보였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입고된 차량 역시나 가성비 좋은 초특급 급매 차량이고요. 아직 개인이 차던 차량 그대로 상품전 광택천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더욱더 믿음과 신뢰, 고객님이 타던 그대로 보여줌으로써 차 상태를 정확히 확인 고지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입고된 차량은 조금 더 특별하게 멋지게 업그레이드 해놨고요. 앞뒤 풀 신형 개조 및 스포츠로 개조했습니다. 스포츠로 개조했습니다. 거기에 센스 있게 신형 그릴과 신형 엠블렛으로 교체했더니 더욱더 멋있었고요. 오늘 제네시스 WG80 가솔린 2.5 터보 AWD 2021년형 실주행거리 11만 킬로 2.5 가솔린 터보 차량입니다. 연비가 10.1km가 나온 공식 연비에 배기량 2.5 기다렸던 분들 계시죠? 급매입니다. 빨리 사시고요. 신차 출고가격은 무려 6,430만원, 기본 가격의 옵션이 약 900만원 이상 들어간 차량이고요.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하이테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0인치 휠 타이어, ECS 전자 프리비 서스펜션이 들어간 아주 알맞는 가성비 좋은 옵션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멋지게 139모에 9611. 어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마 5분 만에 계약될 정도로 멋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가 눈이 내렸습니다. 충남은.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눈이 녹아와서 찍는 건데 어제는 더 예뻤거든요. 자, 어찌됐든 간에 스포츠로 이렇게 개조를 해놓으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신형을 스포츠로 개조해야 할 듯 합니다. 그래서 멋지게 앞에 full LED 라이트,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또한 요 멋진 제네시스의 스포츠 그릴과 스포츠 범퍼, 그리고 센스 있게 신형 마크를 이렇게 해놨는데 요게 또 사연이 있습니다. 요게 제가 원래 제 차에 달려고 제가 준비해놨는데 와, 여기다 이렇게 달았더니 이렇게 멋지게 자세가 납니다. 그래서 이 낮에도 보면 멋있지만 오후에 좀 어둑어둑할 때 보니까 아주 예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오늘 얘기했습니다. 우리 공장에다가 앞에 그릴은 신형 블랙으로 달아라. 그래서 이렇게 멋지게 신형으로 해놓으니까 멋있고요. 그리고 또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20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고객님들이 일부러도 20인치 많이 하는 거. 20인치가 돼 있으면 뭐가 돼 있어야겠습니까? 역시나 승차감을 위해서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ECS가 들어갔습니다. 2.5에는 전자 서스펜션을 많이 안 넣습니다. 왜냐하면 돈 때문에. 그렇지만 이 차는 들어갔고요. 고객님이 좋아하는 음반사 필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 보이죠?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안에서는 선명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반사 필름만 해도 최소가 140만원이고요. 디자인 보십시오. 자, 거기에 또 뭐가 있습니까? 짜잔! 신형으로 뒷범퍼를 개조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범퍼를 개조하면 앞, 뒤 합쳐서 300만원이 조금 넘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직접 공장을 운영하니까 200만원이면 되겠죠. 근데 이건 스포츠가 좀 들어가고 블랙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한 200, 한 4, 50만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바까지도 센스 있게 신형으로 딱 멋지게 스포츠와 신형으로 교체를 해놨고요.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역시 사륜구동, 오늘같이 이렇게 눈 오는 날은 사륜구동이 멋지죠. 아, 어제 진짜 아주 깔끔하게 찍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어제 영상 너무 이쁘게 찍어갖고 제가 야, 이거 바로 팔리겠다. 원래도 뭐 바로 팔리는 차지만 그런 제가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찐 그레이 멋진 제네시스 G80 2.5 차량 급매 차량이니 연락 주시고요. 좋은 분이 타던 차량 항상 좋은 분이 사간다고 얘기하죠. 가성비 있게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이렇게 멋지게 개조해 놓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250만원에 이 신형 개조 그리고 스포츠 이 그릴 개조 이 범보 개조 외 150만원 상당의 서비스가 나갑니다. 참고로 저기서 지금 우리 언더코팅 사장님이 지금 기다리고 계신데요. 언더코팅 예약을 해놨었습니다. 아침 일찍. 근데 이렇게 눈비가 내리고 제가 영상을 다시 찍느라고 이렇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로존 언더코팅, 저보다 더 오랫동안 한길 외길 인생 하셨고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풀 방청 방음 언더코팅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흔히 화물차라든가 특수 업무 차량 하시라고 바쁘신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제 차를 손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하부로 전부 탈거한 다음에 언더코팅을 듬뿍듬뿍 아주 18리터 말 그대로 생수병 10개를 듬뿍듬뿍 뿌려주고 있습니다. 카센터에서 어설프게 스프레이로 5통 3통 뿌리고선 뭐 15만원짜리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만큼 듬뿍듬뿍 뿌리니까 이렇게 염화칼슘 뿌리거나 잔돌이 튀겨서 탁탁탁 소리를 방지하고 싶어서 작업하고 있는 거고요. 참고로 제 차량, 어제 제가 산 차량 스타렉스도 아주 멋지게 방청방음까지 갖고 가져왔는데요. 제가 그 차량을 가지고 나중에 한번 세밀하게 언더코팅이 왜 좋은지를 제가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서비스 그리고 멋진 서비스 하고 있고요. 또한 아침 일찍 보세요. 원래는 어제는 안 했습니다. PPF, 그 다음에 블랙박스 보세요. 제 거죠? 벌써 해놨습니다. 자, 화질 고화질이고요. full HD입니다. 그리고 2년 동안 고장이 나면 신품으로 바꿔줍니다. 오늘 26년 1월 19일 날, 26년 1월 19일 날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오토메카 전시장에서 실제 매물을 찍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스마트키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엔진오일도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 하지만 저도 교체하죠. 이렇게 교환했다는 겁니다. 비록 11만 킬로가 탔지만 관리를 깨끗하게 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센스 있게 카드키도 갖고 주셨고요. 얇은 카드키 있죠. 그리고 아직 개인 차량. 그리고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브라운, 하바나 브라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키로수가 많다고 나쁜 게 아니라고요. 가성비 있게 들어가십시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죽 시트 퀄팅, 이 다이아몬드 들어갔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차준의 성품이 보여서 이런 탔다 내렸다는 부분부터 이런 시트가 아직 세차도 안 한 상태인데도 깨끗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핸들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신경 써서 탈 정도면 이 차주분은 성격이 워낙 꼼꼼하신 거고요. 빌트인 캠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 빌트인 캠 정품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가성비 있는 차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뒷좌석도 시트 상태가 깨끗하고요. 어디 막 긁히거나 찍힌 현상이 없고 이런 하부라든가 이런 스테프 같은 데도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이런 자녀분들이 타시거나 이런 데 막 타시면 많이 긁히고 훼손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광택 클린해서 드릴 거고요. 역시나 상시 사륜구동 다시 한번 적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스무스하게 닫히고요. 커버까지 깨끗하게 해서 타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참고 한번 부탁드립니다. 말로만이 아닌 이렇게 항상 실제 매물을 행동으로서 보여드리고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더욱더 믿음과 신뢰를 쌓는 딜러. 그러니까 차가 금방금방 팔리고 금방금방 또 들어오고 하는 겁니다. G80은 주력 차종이긴 하지만 3천만 원대에 나오는 차량들은 얼른 사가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신형 개조하는 거는 덤입니다. 왜 덤인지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이 차량이 2천만 원이라고 치자. 봅시다. 2천만 원이다. 그러면 신형 개조 250, 150만 원 서비스. 그럼 400만 원의 서비스입니다. 400만 원을 빼면 1600에 사는 꼴입니다. 일부러도 150 주고 이것저것 하고 일부러도 앞뒤 신형 개조를 많이 합니다.
네이버에다가 G80, GV70, GV80 신형 개조 검색해보세요. 비용이 얼마인가요? 요즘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후측방, 자율주행, 긴급추돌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around view 정품, around view 정품 들어갔습니다. 제가 이 around view 자꾸 정품을 좋아하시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정품 around view가 들어갔고요. 자, 아, 죄송합니다. Around view가 아니네요. 아이고 아이고, HUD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laughs> 그리고 현재 실주행거리는 11만 1009km, 11109km고요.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과 정품 모니터, 그리고 저희 오토메카 전시장 옆에 있는 저희 거래처 협력사에서 항상 촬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좌우 통풍 열선 시트, 그리고 좌우 통풍 열선, 좌우 독립 에어컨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 예, 솔직히 저는 HUD보다 저는 공기청정기를 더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무선 충전, 고속 충전 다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깨끗하게 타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더욱더 믿음과 신뢰를 갖고요. 이렇게 빌트인 캠이 옵션으로 들어가도 블랙박스는 서비스 해줍니다. 항상 이렇게 멋지게 준비하고 판매하는 딜러고요. 이게 깔끔하게 잘 탄 차량이니 믿고 연락 주시면 좋은 분께 좋은 차량 항상 안내 도와드리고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입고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형 실주행거리 11만 킬로, 2.5 터보 가솔린 AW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액은 6,430만원. 그리고 옵션이 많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죠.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하이테크 패키지, 그리고 고객님들이 꼭 좋아하시는 옵션 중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실내가 이제 가죽이 이제 실내가 바뀌는 거죠. 그리고 귀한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ECS 쇼바죠. 이렇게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좋은 차량 오늘 입고 상태 그대로 보여드렸으니 이렇게 신형 개조와 스포츠 개조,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센스 있게 블랙으로 해준 게 멋지게 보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타시다가 질리시면 크롬 죽이기, 블랙 죽이기 해서 이렇게 멋지게 타셔도 되고요. 아마 저한테 원하시면 해서 나가도 됩니다. 크롬 블랙 죽이기하고 휠도 이거 센스 있게 블랙으로 커스텀하면 멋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타셔도 되고요. 연락 주시면 많은 서비스, 많은 상담 가능합니다. 중고차 22년 순수 5,000대 판매한 딜러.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 직접 팔러 가고 직접 상품화해서 직접 AS까지 논스톱으로 하는 딜러.
정비공장 1급을 운영함으로써 무상 AS와 AS를 6개월 동안 딜리버리 해주는 딜러, 중고차 사무실을 직접 운영하면서 책임성 있게 판매하는 딜러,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멋진 제네시스 G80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